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우리 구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욥기서 십삼 장 십삼 절부터입니다. 욥기서 십삼 장 십삼 절. 욥기서 십삼 장 십삼 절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욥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기도는 누구나 다 합니다. 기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의 기도처럼 진정한 기도, 응답받는 기도, 우리가 해야 될 그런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종교적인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되면 절대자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또 뭔가 필요하고 내가 정말 갖고 싶은 것이 있고 이루어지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사람들은 평소에는 안 해도 그러나 그런 욕구가 생기고 나의 필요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누구나 다 기도하고 기도할 수 있지만 아무나 기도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기도도 하나님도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는 욥은 세상의 기도와 일반적인 사람들의 기도와 다른 욥의 간절한 기도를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 의로운 사람이 고난을 받는가에 대한 강한 그 물음이 그의 엄청난 고난과 환난과 그리고 그의 불행이 어떻게 갑절의 축복이 되고 응답이 되고 어떻게 그 문제가 해결받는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듣고자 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지 오늘 욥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그 해결점을 엿보기를 원합니다. 욥은 십이 장 십삼 장 속에서 그 소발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합니다. 전통적인 그런 신앙관에서 네가 뭔가 잘못이 있으니까 그런 고난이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친구들의 질타 속에서 욥은 반문을 합니다. 그 내용 중에 우리는 욥의 기본적인 신앙의 뿌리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욥은 세상 보통 사람들과 다른 기도하는 신앙의 뿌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십삼 절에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너희는 바로 친구들을 얘기합니다. 야, 친구들아, 너희들은 좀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나를 좀 말하도록 좀 내버려둬라, 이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의 말하게 한다는 말은 사람과의 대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즉, 내가 어떤 일을 당하서든지 간에 내가 그것을 감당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어떤 일이란 어떤 일까지 있습니까? 죽는 것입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말하겠다. 누구와 말하느냐? 하나님과 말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십오 절 말씀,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죽이실지라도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나에게는 하나님이 죽이신다고 하는데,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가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징벌을 내리시는데 어떻게 내가 다른 소망이 있을 수 있느냐? 희망이 없다. 그러나, 그러나, 그렇지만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리라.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리라. 자, 지금까지 친구들과 계속 논쟁을 벌였던 것은 뭡니까? 그 욥이라는 그런 의인이 왜 고난을 받는가에 대해서 누구와 이야기를 나눴느냐? 사람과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근데 욥은 지금 야, 너희들 잠잠해. 너희들 그만해. 내가 이제 말할 거야.
누구와 말하냐? 하나님과 말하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독대, 독대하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기도는 기도인데 어떤 기도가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십오 절에 제가 다시 읽을게요. 그가 나를 죽이시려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중요한 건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하나님 앞에서 내 사정을 아뢰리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왜 고난을 받는지, 왜 의로운 자가 이런 어려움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때 말할 테니까 너희들 좀 그만 좀 말을 해. 너희들 그만 좀 잠잠해. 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해야 진짜 기도입니다. 세상의 기도, 일반적인 사람들의 기도는 소원을 비는 거죠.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그냥 알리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기도는 단순히 내게 있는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물론 내가 아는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을 아를 수 있죠. 그러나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인지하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아뢰기도 하고 듣기도 하죠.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주신 단어가, 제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코람데오 기도. 코람데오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그런 히브리 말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코람데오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즉, 우리의 기도가 그냥 나 혼자 넋두리하는 그런 하소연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바리새인들처럼 나 기도한다? 나 이런 사람이다 라고 보여주기 식의 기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오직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기도, 코람데오 기도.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이 기도할 때 어디에 들어가 기도하라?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 골방이 어떤 곳입니까? 사람과의 단절되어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곳, 누구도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만날 수 있는 자리, 그게 골방 기도요. 그게 코람데오 기도입니다.
욥의 기도는 바로 이 기도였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자였고, 욥은 하나님 앞에 아뢰고, 친구들과의 변론과 그 대화에 이제는 식상하고 지치고 아무 의미 없음을 서서히 느껴가면서 그 안에 내재되어 있던 하나님에 대한 열망들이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경건해야 되고, 우리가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왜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약속하게 되고, 왜 이런 경건의 훈련들을 갖게 됩니까? 코람데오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즉 경건해서 어디 앞에 이르냐? 하나님 앞에 이른다. 왜 경건을 하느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그게 경건입니다. 경건하기 위해서, 경건해서, 경건해서 이루고자 하는 경건의 목적 결과가 뭐냐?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는 훈련이요, 기도는 목적이요, 기도는 신앙의 결과가 됩니다. 기도해서 경건해지는 게 아니라 경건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내 마음을 정돈하고 옷을 차려입고 무릎을 꿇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경건 훈련을 우리가 하지요. 목적이 뭡니까? 온전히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 위해. 내가 경건의 훈련을 게을리하고 소홀히 한다면 우리는 나 혼자 하나님과 상관없는 기도, 나 혼자 혼잣말처럼 하는 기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기도. 여러분, 세상의 기도와 그리고 일반적인 기도에서 벗어나서 코람데오 기도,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 욥처럼 그 갈망과 그 열정들이 살아나는 기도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람데오의 기도, 여러분 오늘도 한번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은 세상적인 바람과 소원과는 다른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요구와 열정과 간절함일 줄로 믿습니다. 오 주님, 저희들이 넋두리나 하소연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진실된 만남을 통해서 나의 고난, 나의 바램, 나의 소원, 또 하나님에 대한 호기심, 어떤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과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우리가 해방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만족을 얻게 하셔서 영적인 이 궁핍함들이 채워지는 참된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살 의미를 찾고 그리고 살아갈 능력을 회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족함이 없는 코람데오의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도왔던 성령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